네, 안녕하십니까. 애국 동지 여러분, 태극기 구국 세력 여러분, 우리가 오늘 왜 여기 와 있는지 아시죠? 여기가 바로 서울중앙검찰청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에게 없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33년형을 선고하도록 만든 그 장 본부가 바로 여기 검찰청입니다. 여기 검사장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이가 바로 지금 우리가 신청한 구속형 집행정지를 여부를 결정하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윤석열입니까? 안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 윤석열에게 강력한 우리의 의지를 전달하기 위해 여기 와 있습니다. 윤석열 검사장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은 4월 16일 밤 자정에 박근혜 대통령이 반드시 나올 것으로 믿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드립니다. 1심 사건 재판 구속 만기일 그날 대통령은 나오셔야 했습니다. 너희 검찰청 검사들이 형이 확정된 2년짜리 선거법 위반을 사건을 가지고 17일 0시부터 집행을 한다는 그런 꼼수를 벌였기 때문에 우리는 4월 17일 0시부터의 박근혜 대통령에 의한 구금은 불법 감금이라고 주장한다. 이거는 대통령에 대한 인권 유린입니다. 인격 살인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치사한 정치 보복입니다. 작년 11월에 확정된 2년짜리 사건의 집행을 너희들이 당당하다면 그 날짜로 집행을 해야지. 아무 말 없이 갖고 있다가 17년 4월 17일 새벽 0시부터 집행을 한다. 이거는 검찰이 갖고 있는 어떤 권한을 자의적으로 이용한 인격살인인 것입니다. 그러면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사법정의의 대원칙과 피고인의 방어권은 어디로 사라졌냐 말입니다. 그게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인 거예요. 이명박 전 대통령도 나왔고, 그래 드루킹 사건으로 부정선거를 저지른 김경수까지 풀어줬잖아 너희들. 대통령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를 지킬 것을 요구한다.
우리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애국 세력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윤석열이가 이 집행정지 신청을 결정한다는데 정말 마음을 졸이고 계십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윤석열에게 정말 호소합니다. 당신이 주부가 돼서 사냥개가 돼서 박 대통령을 이렇게 몰아넣고 당신이 만들어낸 문재인의 이 정부가 윤석열이 네가 원하던 그런 대한민국이었냐? 매일같이 대한민국 경제가 망가지고 안보가 깨지고 한미동맹이 깨어지고 외국 나가면은 망신당하는 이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윤석열 네가 그렇게 사냥개가 됐더냐? 대통령의 건강이 한계 상황에 도달했다고 그럽니다. 내일 모레 75년의 독신 여성 대통령입니다. 정말입니다. 나 윤석열이 당신한테 엎드려서 호소를 한다면은, 그럼 풀어준다면은 내가 이 자리에서 100번이라도 절을 할게요. 제발 단 한 번 양심을 찾아주세요. 윤석열에게 다시 한번 말합니다. 당신이 사법고시 공부하고 약자를 도우고 사회정의를 세우겠다고 사법고시에 합격하던 그 초심으로 돌아가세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당신이 살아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왔습니다. 건강이 최악의 상태에는 박근혜 대통령 반드시 며칠 안에 풀어주시기를 정말 요구하면서 부탁도 드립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한날 한시라도 대통령 빨리고 모시고 나와서 건강을 찾아드리고 복귀를 준비하도록 우리가 도와줍시다. 이것이 망가진 대한민국을 다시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함께 구호를 외치지요. 윤석열 서울중앙지검 검사장에게 요구한다. 무고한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